I don't know what it is you do. Hold your hand in my hand, looking at the sunset. Man, you're looking good tonight.
안녕하세요 여러분, 먼지나방입니다. 요즘 유명한 해외샵들이나 아이돌 메이크업을 봤을 때 가장 중요한 또 포인트가 되는 게 바로 블러셔 메이크업이잖아요. 블러셔 메이크업 할 때 가장 예쁘게 보이려면 맑게 발색도 되면서 지속력이 좋은 거, 그런 블러셔겠죠. 그래서 오늘은 그런 블러셔를 소개해드리려고 왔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블러셔는요, 바로 네이밍 플러피 파우더 블러쉬인데요. 연말결산 영상에도 나온 적이 있고, 특히 저희 사무실에 또 이 네이밍 블러셔 중에서 히펜을 본 게 꽤나 여러 개 있어요, 여러분. 기존에도 사무실에서 너무너무 잘 쓰고 있던 제품이 바로 이 네이밍 블러셔인데, 또 이 네이밍에서 신규 컬러로 다섯 가지가 추가로 출시됐다, 이 말 아닙니까 여러분. 제품력은 뭐 당연히 물론이고 컬러도 예쁘니깐요, 기대 많이 하셔도 좋습니다. 오늘 그럼 전 색상 컬러감부터 시작해서 어떤 것들을 썼을 때 가장 조합이 좋은지도 보여드릴 예정이니깐요, 영상 끝까지 스킵하지 마시고 봐주세요. 이미 이 제품력을 미리 알아보시고 또 여러 개 쟁이시는 분들도 좀 많으시더라고요. 가루가 워낙 곱고 부드럽기 때문에 굉장히 잘 올라가는 편이고요. 그래서 화장 초보인 분들한테도 추천을 드리고, 블렌딩이 잘 되기 때문에 맑은 블러셔 표현들도 가능합니다. 또 발색도 잘 올라오는 편이라서 쌓는 양에 따라 발색 양을 조절해주기에도 너무 좋았고요. 베이스로 쓰기 좋은 블러셔부터 그 안쪽에 포인트로 쓸만한 제품들까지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이 안에서도 다양한 조합으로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우선 기존에 나와 있었던 컬러감부터 한 번씩 쭉 보여드릴게요. 처음 컬러는 이 야미라는 컬러인데 네이밍 쪽에서 쿨 베스트라고 해서 나온 제품이에요. 아이시한 핑크 컬러고요. 일반적으로 정말 많이 쓰실 만한 굉장히 하얗고 뽀얀, 뽀용뽀용한 그런 쿨 핑크 컬러입니다. 딸기 우유빛 핑크라고들 말을 하죠. 평상시에도 이런 뽀얗고 그런 하얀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아마 그런 분들이라면 이 제품 잘 쓰실 것 같습니다. 지금 시즌이 봄이기는 하지만 나는 좀 쿨한 느낌으로 메이크업을 하고 싶어, 좀 뽀용뽀용한 느낌을 원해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아마 이 야미가 잘 맞으실 거예요. 쿨하고 뽀용뽀용한 느낌이 여러분 야미 제품이었다면 이번에는 웜하고 뽀용뽀용한 느낌 놓칠 수 없겠죠? 바로 이 블러셔 베시풀입니다.
이 베시풀이라는 컬러는 네이밍 쪽에서 뽑은 웜 베스트 컬러입니다. 지금 봄 시즌에 굉장히 많이 찾으실 만한 뽀용뽀용한 웜 핑크 컬러로 발색이 되고요. 특히 볼에 이미 홍조가 있는 봄 웜이신 분들은 이 베시풀과 홍조감이 섞여서 굉장히 화사한 핑크로 발색이 됩니다. 그리고 이 헤일로 같은 경우에는 피치 핑크 컬러인데요. 앞서 보여드렸던 베시풀에 비해서 흰기가 조금 더 빠졌지만 충분히 밝은 느낌으로 발색이 되고요. 다만 베시풀에 비해서 흰기가 빠졌다 보니 뭔가 밝으면서도 차분한 분위기, 그런 분위기를 내주는 컬러예요. 만약에 내 피부에서는 이 베시풀 컬러가 너무 뽀용뽀용하고 흰기가 많이 감돌아서 잘 보이지 않았거나 아, 조금 뽀용뽀용한 느낌보다는 밝으면서 어, 뭔가 차분한 느낌을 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그런 분들에게 이 헤일로 컬러를 좀 더 추천을 해드리고요. 이십이 호 피부이거나 뭐 이십삼 호 피부의 봄인 분들이다 하면 무조건 음, 이 베시풀보다는 헤일로를 추천을 해드릴 것 같습니다. 토스트는 블러셔라고 했을 때 빠질 수 없는 누디 베이지 컬러인데요. 또 이런 스킨 톤 같은 색들의 블러셔만 찾으러 다니는 분들도 꽤 많으시잖아요. 눈가에 이렇게 유분기 정리를 할 수 있는 정도의 느낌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섀도우 대용이기도 하고요. 베이지 계열이라서 가을의 느낌을 조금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사용할 만합니다. 대신에 이 제품은 노란기가 꽤 도는 편이라서 좀 나는 파워한 웜 톤이다, 이런 분들한테 썼을 때 좀 더 시너지는 좋았어요. 그 다음으로 보여드릴 컬러는 바로 베이글인데요. 토스트에서 좀 더 주황기가 돌면서 채도가 있어졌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코랄 베이지 무드 요런 느낌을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토스트보다는 요 베이글을 추천드릴 건데요. 요걸 발라주면은 좀 더 코랄 인간처럼 보일 수 있는 그런 무드의 블러셔입니다. 대신 요 베이글 제품 자체의 채도가 발랐을 때 없지는 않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피부에 홍조가 있다 하시면 이거는 굉장히 좀 붉어 보일 수 있고, 피부가 밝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게 또 어두워 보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좀 감안하셔서 제품 고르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존 컬러 중 마지막 컬러인 이 바로 스트럿은요. 딱 봐도 오렌지 브릭 같은 이런 컬러감을 가지고 있잖아요. 당근은 당근인데 구워진 당근 같은 느낌 있죠. 그래서 피부가 어두운 웜 톤인 분들이 이거를 전체에 바르는 것보다는 좀 가운데 쪽에 정말 포인트로 발라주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이거 생각보다 보는 거에 비해서 채도가 굉장히 높게 올라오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뭔가 밝고 뽀용한 무드감보다는 차분하고 그윽한 무드이면서 포인트가 될 만한 컬러감을 찾으시는 웜 톤이다 라고 한다면 바로 이 스트럿 컬러를 저는 추천을 드릴 것 같아요.
여기까지 보여드렸던 것들이 기존의 네이밍에서 출시가 됐었던 여섯 가지 컬러들이고요. 이제부터 저희는 신규 다섯 가지 컬러 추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유행하는 무드에 맞춰서 여러 가지 핑크 무드의 컬러감들을 좀 많이 내주셨더라고요. 기존에 출시됐던 컬러감들이랑 비교하면서 또 보여드릴게요. 어빗이랑 니제는 딱 요새 브랜드들에서 많이 보이는 채도 높은 핑크 계열의 블러셔들인데요. 둘 다 온도감이 극단적으로 웜하거나 쿨하지 않고 미지근한 컬러감입니다. 니제는 캔디 핑크, 어빗은 바비 핑크 컬러로 기본적으로 블러셔를 발라주고 거기에 포인트를 주기에 좋은 컬러감들이에요. 이 둘 중에서도 조금 더 따뜻한 핑크 느낌을 찾는 웜 톤이시면 니제를, 미지근한 느낌을 찾는데 쿨 톤이다 라고 하신다면 어빗을 추천드려요. 포브 컬러는 pale한 쿨 핑크 컬러로 야미보다 조금 더 pinky한 색감이 도드라지는 느낌이에요. 기존의 야미를 잘 쓰셨던 분들이 좀 더 pinky한 느낌을 내주고 싶다거나 혹은 피부톤에 따라 야미가 너무 밝아서 아쉬웠다 하시는 분들은 바로 이 포브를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이십이 호 피부인 여름 라이트인 저는 좀 더 뽀용한 느낌을 원할 때는 야미를, 더 안정적인 느낌을 내고 싶을 때는 이 포브를 사용해줬어요. 필로우 컬러는 베이비 핑크 컬러로 기존 컬러 중에서도 헤일로 컬러와 비슷한 느낌입니다. 그래서 헤일로 컬러를 잘 쓰셨던 분들은 이 필로우 컬러도 정말 좋아하실 것 같아요. 조금 더 웜한 피치 느낌을 좋아하시면 헤일로를, 좀 더 핑크핑크한 느낌을 좋아하시면 필로우 컬러를 추천드립니다. 만약 그보다 더 채도감 있는 로지 핑크 느낌을 원하는 웜 톤 분들이라면 필로우 컬러보다도 페이지 컬러가 더 마음에 드실 텐데요. 페이지 컬러는 로즈 핑크 컬러로 베이글의 핑크 버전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빈티지한 장밋빛 분위기의 컬러를 찾고 계시다면 페이지를 테스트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 네이밍 블러셔는 하나만 단독 발색하셔도 당연히 너무 예쁜 블러셔지만 두 개씩 꼭 이렇게 레이어링 하시는 조합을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요. 쿨 톤 조합 하나, 웜 톤 조합 하나, 그리고 미지근 조합 두 개. 요렇게 해서 총 네 개 조합을 가지고 왔어요. 우선 쿨 톤 조합으로 추천드릴 수 있는 조합이 바로 이 야미와 포브 조합인데요. 바로 아이돌 메이크업 조합입니다. 야미를 베이스로 먼저 깔아줍니다. 이렇게 밝은 컬러를 먼저 발라주게 되면 위에 포인트를 줄 컬러의 발색도 잘 되고 더 입체적으로 보일 수 있거든요. 그 위에 포브를 앞볼 위주로 발라서 핑크 느낌을 더해준다면 블러셔가 쿨 쿨해지면서 피부도 전반적으로 화사해 보이실 거예요. 만약 좀 더 뽀얀 느낌을 좋아하신다면 이 위에 야미를 한 번 더 얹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발라주시면 요즘 아이돌 느낌이 나는 뽀용뽀용하고 맑은 분위기를 낼 수 있을 거예요. 웜 조합은요, 지금 시즌 딱 봄 시즌에 바르기 좋은 인간 봄 블러셔 조합입니다.
베이스로 베시풀을 깔아주면 뽀용뽀용한데 여리여리하면서 화사한 느낌을 줄 수 있고요. 그 위에 필로우를 레이어링을 해준다면 베시풀을 단독으로 발랐을 때보다 더 생기있게 올라오면서 봄, 여름 시즌에 딱 어울릴 만한 화사한 핑크빛 분위기를 내실 수 있답니다. 인간 봄 느낌을 내고 싶은 분들은 이 조합을 완전 추천드려요. 그리고 이제는 요즘 유행하는 핑크 블러셔 조합을 보여드릴 건데요. 웜 톤이시라면 아까 보여드린 베시풀을, 쿨 톤이시라면 야미를 베이스로 우선 깔아주세요. 아까보다는 좀 더 여러 번 깔아서 흰기가 잘 보이게 해주시면 더 좋고요. 그리고 야미 위쪽 부분에는 어빗을, 베시풀 위쪽 부분에는 니젤을 깔아주시면 되는데, 베이스를 바른 부분에 전체적으로 펴발라주기보다는 중앙 부분에만 얹어주시는 형식으로 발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발라주시면 베이스의 뽀얀 느낌은 그대로 가지고 가면서 혈색이 도는 핑크를 얹어줘서 형광등이 켜지는 핑크 블러셔 조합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 오늘은 컬러 분석부터 조합까지 알려드렸는데요. 오월이면요 여러분 한창 밖으로 놀러갈 일들도 너무너무 많고 데이트할 일도 많잖아요. 그래서 이때 우리 네이밍 블러셔 한번 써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고요. 특히나 요즘 좀 핫한 핑크 메이크업에 나도 탑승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신규 컬러 중에서도 픽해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린 네이밍 플러피 파우더 블러쉬는요, 무신사 혜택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영상이 업로드된 오월 삼일부터 구일까지 칠 일 동안 두 개를 구매하시면 정가 삼만 원에서 이만 백 원으로 삼십삼 퍼센트 할인된 금액에 핑크 브러쉬까지 증정받으실 수 있습니다. 하나만 구매하셔도 정가 만 오천 원에서 이십 퍼센트 할인된 만 이천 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 여기에는 듀이 워터 스킨 틴트가 십 밀리리터 증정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무신사니까 당연히 다 무료 배송이겠죠? 만약 삼만 원 이상 구매하신다면 사구 팔레트 본품과 미니 믹싱 팔레트 거울까지 준다고 하니까 여러 개 구매하실 분들은 꼭 사은품까지 놓치지 마세요.
블러셔 고민 있으신 분들이 있다면 꼭 테스트 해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릴게요. 써보시고요. 여러분들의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름 라이트 타입이시면 여러분들 아시죠? 야미하고 포브 컬러 꼭 놓치지 마세요. 그러면 우리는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I don't know what it is you do. Hold your hand in my hand, looking at the sunset. Man, you're looking good tonight.